자, 이게 어떻게 됐냐면요. 이게 옛날 전기장이고요. 여기서 이제 방사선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뭐 저보다 더 많이 그리셔도 상관없습니다. 똑같이 그냥 균질하게 방사선으로 나가면 되는 건데요. 얘가 이렇게 좀 있다가 옮긴 거예요, 자리를. 그래서 요거는 좀 흐리고 요건 진하면 뭐 바뀐 거라 보면 되고, 그럼 여기서 이제 화살표가 나가야 되는데 여기 있는 부위가 이쪽으로 간 거예요. 다 못 따라오니까 이렇게 해놓고 찍 피자처럼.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이쪽으로 간 거니까 이렇게 해놓고 또 못 따라오니까 피자처럼. 그럼 여기 있는 게 또 일로 갈 거니까 또 못 따라오니까 피자, 아이고 너무 가깝다. 피자처럼. 그래서 여기 피자처럼 이렇게 찍. 뭐 이런 이미지입니다. 이건 똑같을 거고 이렇게. 그래서 요 주위가 좀 비슷하도록 보이나요? 예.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 해놓고 그럼 하나 그려서 요 양쪽에다가 그리시면 되고요. 그러면 여기가 좀 진하고 여기가 좀 진하고, 예, 그렇죠. 여기가 좀 진하고 여기 아니고 여기가 진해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제 연결, 요 부위가 요쪽 간 거니까 요렇게 연결하시고, 요거하고 이렇게 연결하시고, 요거하고 이렇게, 아니, 요거하고 이렇게 연결하시고, 그다음에 이거하고 이렇게 연결하시고, 그러면 이제 이 거미발처럼 이렇게 바뀌는 거죠. 그래서 요 꺾이는 부위가 대략 요 주변에 같은 거리로 원 주위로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.